두 연립방정식의 공통인 해가 존재한다라고 했으니까 우리는 완전한 식 두 개를 한번 봅시다. X 플러스 y는 마이너스 이랑 엑스와이는 마이너스 삼을 만족하는 x랑 y 값이 이 두 연립방정식의 공통인 해일 거고, 그러면 t제곱 플러스 이티 마이너스 삼은 영, 그럼 t 값이 마이너스 삼 또는 t 값이 일이니까 이걸 만족하는 x랑 y 값은 x가 마이너스 삼이라면 y는 일이 될 거고, 또는 x가 일이라면 y는 마이너스 삼이 되겠네. 그럼 케이스를 나눠보면 일 번 경우 x가 마이너스 삼, y가 일이었을 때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구 더하기 일, 얘가 a라고 했네. 그러면 a는 십이 되는 거고, 마이너스 삼에이 플러스 b, 얘가 일. 그러면 마이너스 삼십 플러스 b가 일. 그럼 b 값은 삼십일이네. 근데 이 조건에 만족을 하지 않으니 우리가 찾은 일 번 경우는 아닐 거고, 이 번 경우 x가 일, y가 마이너스 삼이라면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십이 될 거고 얘가 a가 되겠네. a 마이너스 삼비는 십 마이너스 삼비니까 얘가 일이 된대. 그럼 b 값이 삼이 되는 거네요. 그럼 a 플러스 b 값을 한번 구해보면 십삼이 되겠네요.